안녕하세요. 북촌 아뜰리에입니다. 오늘은 수학 선생님과 같이 부동산 매매 등기 신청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 수학 선생님이 법무사를 대행하지 않고 셀프 등기 신청을 한다고 해서 카메라를 들고 함께 길을 따라 나섰습니다. 유튜브에 부동산 셀프 등기 신청에 관한 영상이 많아서 저도 이번 기회에 등기 신청 방법과 순서에 대해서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부동산으로 이동하기 전에 인터넷 등기소 홈페이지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를 다운로드하고 종로구청 홈페이지에서 취득세 신고서를 다운로드했습니다. 각 신청서와 신고서의 작성 방법은 다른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수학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서류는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 취득세 신고서, 주민등록등본, 주민등록 초본, 가족관계증명서, 상세, 도장, 신분증입니다. 오늘 부동산에 가서 매도인을 만나서 잔금을 치르고 필요한 서류를 받기로 하였습니다. 말하다 보니 부동산이 다 도착했네요. 일단 카메라를 끄고 매도인을 만나고 오겠습니다. 네, 이제 부동산에서의 일은 모두 마쳤습니다. 잔금을 치르고 매도인과 부동산 중개인에게 등기필 정보, 매도용 인감증명서, 매도인의 주소 변동 이력을 모두 포함한 주민등록 초본, 인감도장이 찍혀있는 위임장, 부동산 매매계획서 원본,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 필증을 받았습니다. 등기 신청을 할 때 매도인과 매수인의 역할을 하는 수학선생님이 같이 다녀야 하는데 그 번거로움을 줄이기 위해 매도인에게 위임장을 받아 수학선생님이 혼자 진행한다고 합니다. 집의 전주인이신 매도인께서는 잔금을 받고 물건을 완전히 넘긴 다음 날부터 2개월 이내에 세무서에 가서 양도세 신고만 하면 된다고 하네요. 이 서류를 가지고 구청으로 이동하려고 했는데 마침 점심시간이 걸리기도 하고 가는 길에 맛있어 보이는 중국집이 보여서 식사를 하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선생님은 탕짜면 곱빼기를 시켜서 드셨는데 빈말이 아니라 정말 맛있다고 하네요. 다음에 일이 없어도 다시 와서 한 번 더 먹자고 하네요. 이제 식사를 마치고 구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수학 선생님이 구비하고 있는 서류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소유권 이전 등기신청서, 취득세 신고서, 주민등록등본, 주민등록 초본, 가족관계증명서, 도장, 신분증, 등기필 정보, 매도용 인감증명서, 전주인의 주민등록 초본, 인감도장에 찍혀있는 위임장, 부동산 매매계약서 원본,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 필증을 가지고 구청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구청에 도착하면 세무과로 가기 전에 구청에서의 취득세 신고가 끝나고 등기소에 가서 사용할 토지대장과 건축물 대장을 무인 발급기에서 발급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등기소에 가서 알았지만 등기소에도 무인 민원 발급기가 있어서 구청에서 깜빡 잊고 서류를 준비하지 못하신 분들도 등기소에서 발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무과로 이동해서 미리 작성한 신고서와 부동산 매매계약서 사본, 부동산 거래계약서 신고필증 사본, 가족관계증명서 상세 사본, 주민등록등본 사본을 제출하고 취득세 납부 고지서를 받았습니다. 저희도 사본을 준비하지 못하고 원본만 가져갔었는데 세무과의 방문자를 위한 복사기가 준비되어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세무과에서 취득세 납부 고지서를 받았다면 구청 내에 있는 은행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구청 1층에 부동산 등기 관련 업무를 전담하는 은행 출장소가 있어서 취득세와 등기신청 수수료를 납부하고 전자수입인지와 국민주택 채권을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모든 서류가 준비되었으니 등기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취득세는 카드로 계산할 수 있지만 등기신청 수수료 그리고 전자수입인지와 국민주택 채권은 현금으로 구입해야 하기 때문에 미리 현금을 준비하시면 일처리가 좀 더 수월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등기신청 수수료는 등기소에 직접 가셔서 서류 접수를 하시는 분들은 한 건당 10,000원, 1,000원이고 전자수입인지의 가격은 부동산 매매가가 1억에서 10억 사이라면 15만원입니다. 이 가격들은 변경될 수 있으니 구입하시기 전에 은행 직원분들이나 해당 과에서 근무하시는 공무원들에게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등기소에 도착하시면 구비하신 서류를 접수하시기 전에 등기신청 절차 안내실을 먼저 방문합니다. 이곳에서는 셀프 등기를 하시는 분들이 서류를 알맞게 준비해 왔는지 체크하고 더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서류가 모두 구비되었다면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 취득세 영수필 확인서, 등기 신청 수수료 영수필 확인서, 위임장, 인감증명서, 주민등록 초본, 주민등록 등본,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필증, 부동산 매매계약서, 등기필 정보, 전자수입인지 영수증 순서를 클립으로 처리해서 묶어주시면 해당 창구로 이동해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접수하고 추가로 보충할 서류가 있다면 일주일 이내에 연락이 오거나 연락이 없다면 일주일 후에 부동산 매매계약서와 등기권리증을 받으러 등기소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부동산 셀프 등기 신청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